어, 이분은요, 약간 회생을 염두에 두고 크게 일 벌였다가 실패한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처음 상담할 때 어, 뭔가 너무 무리하게 일 벌인 것 같은데? 라고 생각 들었는데 집중 심사 들어가니까 역시나 무리하게 일 벌인 것이 맞았어요. 그렇게 이 사건이 진행됐는데요. 채무자는 예전에 호프집을 운영했다고 합니다. 그러다 코로나 거치면서 술집 운영이 제한되니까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차라리 바를 열어서 불법적으로 장사나 하자 라는 생각을 했대요. 호프집은 일 층에 있어서 몰래 장사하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바는 어디 건물 삼 층, 사 층에 있으니까 예약제로 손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. 그렇게 해서 바를 오픈했는데 초기 들어간 비용은 일억 정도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일억 전부 대출금으로 충당했다고 하는데요. 그런데 바를 운영하다 보면 좀 손봐야 하는 곳이 한두 가지 이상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. 그냥 매장만 오픈하면 될 줄 알았는데 어라? 주방도 좀 제대로 만들어야겠네 하고 또 돈 들어가고, 바텐더 아가씨들이 출근할 때 알아서 차려입고 와주면 좋지만 그런 사람 없으니까 대기실을 탈의실 용도로 변경하는 공사도 추가하고, 또 일하는 바텐더 직원이나 아르바이트생들이 멀리서 온다면서 오가는 게 힘들다고 난리치니까 주변 오피스텔 숙소도 얻어줘야 하고, 숙소 얻어줬는데 일주일 만에 도망가고, 아 진짜 초기 육 개월은 정말 들어간 돈이 많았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채무가 일억에서 이억으로 늘어나고